안녕하세요. 전 야구선수이자 홍가 패밀리의 대장 홍성흔입니다. 반갑습니다. 저희 가족은 사랑스러운 아내와 공부 잘하는 우리 딸, 그리고 공부는 안 하지만 <laughs> 운동을 잘하는 아들이 있습니다. 미국은 이제 4년 있었고요. 코로나 때문에 부득이하게 한국에 돌아온 상태에서 재계약이 안 된 상태고, 그래서 지금 가족들과 함께 잘 지내고 있습니다.
오. 야, 근데 밤 11시 30분인데 게임을 저렇게 해? 너무 거꾸로 사는 거 아니야? 응? 왜?
야, 몇 시인데 안 자? 야, 지금 12시 다 돼가. 자, 빨리. 맞춰라.
아, <laughs> 아들이구나.
어?
<laughs>
알지? 잘 자. 어, 자.
어? 어, 딸인가 보다. 공부하고 있었나 봐요. 밤늦게까지. 아, 그 아들, 딸 방문 앞에 바로 컴퓨터가 있어갖고.
아, 그렇네.
그러네요. 양쪽 방문에.
아.
아버지 재밌어요?
아, 좀 자라, 좀, 제발.
근데 아들한테는 잘하고 그러는 거 자기는 게임하고.
엄마랑 약속했단 말이야. 니네 잘 때 한다고.
오?
대박.
뭐야, 같이 즐기네, 이제. 어? 어?
아빠 시끄러워.
에?
어?
아이고. 시끄러워.
조용히 할게.
소리가 들리지.
그렇지. Nice. Nice shot, nice shot.
여기서 1kill 어떻게 하는지도 궁금하다, 진짜.
나온다.
들어가서 대기하는 게 나아. 제가 어차피 순하잖아. 그냥 들어가요, 그냥 아빠.
어떻게.
아빠 샤워하게 좀 비켜줘.
샤워해, 그냥 해. 하면 되잖아.
아니, 비켜달라고.
어?
너한테 방해 안 되게 한다니까.
아니, 공부할 때 시끄러워.
약간 화가 난 것 같아.
조용히 하고 있어, 지금.
아니, 시끄럽다니까 들리잖아.
왜냐면 목소리가 커지잖아요. 헤드폰 끼고 있으면.
아, 그냥 비켜달라고. 몇 시인데?
아들은 그냥 자리를 피했네.
왜? 시계 밤 12시 넘어서 왜? 왜 그러노?
아니, 나도 그냥 내 주어진 시간이 지금 이 시간이야.
내 주어진 시간은 샤워하게 비켜달라고, 샤워하게.
알아. 알아서 해.